바쁜 삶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취미는 퍽퍽한 삶의 단비와 같은 존재입니다. 현대인이 즐기는 취미의 종류도 그만큼 다양하죠. 자전거, 러닝, 자수 등등등. 아유, 많기도 해라. 그렇다면 현대인 못지않게 바쁜 스케줄을 소화했던 조선시대의 왕도 취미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답은 물론입니다. 조선은 신하들의 집단인 사대부에 의해 운영될 수 있게끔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이 때문에 신하들의 여러 의견을 취합하고 집행하는 상징적 존재인 왕에 대한 제약이 정말 많았던 국가였는데요. 무언가 하려고만 하면 아니 되옵니다. 다른 걸 하려고 하면 또 아니 되옵니다. 라며 만류하는 신하들의 무서운 눈초리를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즐거움을 탐닉하는 인간의 본능은 막을 수 없었죠. 이번 시간 지브러리가 준비한 내용은 바로 조선시대 왕들의 이색 취미들입니다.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자주 등장했던 조선을 세운 태조이성계, 고려 말의 유명한 명장답게 항상 그의 곁에는 칼과 활이 함께 자리하고 있는데요. 현재 방영되고 있는 KBS 대하사극 태종 이방원에서도 카리스마 있는 눈빛으로 칼을 휘두르는 모습이 인상적으로 그려졌죠. 하지만 불꽃 카리스마 태조의 취미는 아이러니하게도 꽃 가꾸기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나라를 세운 후 근심으로 인해 밤잠을 자주 설치던 태조, 그의 마음을 헤아린 환관 김사행의 권유로 옛 고려 왕조의 화원인 팔각정으로 향해 꽃을 보며 휴식을 취했는데요. 그날 밤 태조는 정말 오랜만에 단잠을 자게 됐습니다. 이후 태조는 김사행에게 팔각정을 수리하도록 한 후 시간이 날 때마다 이곳에 들러 직접 꽃을 가꾸었다고 하네요. 예나 지금이나 재미있는 이야기는 이를 읽는 모두를 설레게 합니다. 특히 접할 수 있는 오락거리가 많지 않았던 궁중에서는 한글 소설을 즐긴 이가 많았는데요. 영조는 조금 더 특이한 방법으로 소설을 즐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현대인들이 책을 읽는 방식 중 하나로 널리 퍼지고 있는 오디오북입니다. 사실 오디오북이라고 해서 그리 특별할 건 없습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처럼 신하가 왕이 잠들 때까지 옆에서 책을 읽어줬던 것이죠. 승정원 일기 1758년 12월 19일 기사를 보면 건강에 문제가 생긴 영조에게 탕약을 올리러 왔던 약방 도제종 김상로가 영조의 취침을 돕기 위해 한글 소설책을 읽어드리겠노라 청했습니다. 이에 영조는 잠이 들려면 차라리 한문책이 낫다고 말하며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죠. 영조의 이야기 속에는 어떤 부인이 등장합니다. 그 부인은 아이가 울자 책으로 아이를 덮어주었습니다.
옆에 있던 사람이 어머니의 행동을 이상하게 여기고 그 까닭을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의 아비가 평소 책을 잡으면 눕고 누우면 잠이 드니 아이도 책으로 덮어 잠이 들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조는 어려운 한문 소설보다는 쉬운 한글로 쓰인 소설이 잠을 달아나게 할 정도로 훨씬 재미있다는 속뜻을 이런 이야기로 푼 것이죠. 영조는 이후 병석에 있는 기간에도 신하들로 하여금 소설을 낭독하게 합니다. 영조가 주로 낭독을 시킨 소설은 삼국지 연의, 서유기, 수호전 등이었다고 하네요. 오늘날 조선 왕조의 성군 중 한 사람으로 추앙받고 있는 성종. 성종은 그야말로 놀 때 잘 놀고 공부할 때 잘하는 사기 캐릭터였습니다. 국정에 전념하다 여유가 생기면 시와 사냥, 주색 등 오락을 즐기며 스트레스를 풀었죠. 뭐든 잘했던 성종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한 취미는 애완동물 키우기였습니다. 성종은 조선시대 왕 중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동물을 사랑한 사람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고귀함을 상징했던 십장생 동물인 사슴을 가장 예뻐했다고 해요. 심지어 사슴을 궁중뜰에서 키우면서 지척에 두고 아꼈다고 하죠. 그런데 역사의 아이러니일까요? 이렇게 아끼던 사슴은 성종의 아들인 연산군의 화살에 맞아 죽게 됩니다. 저승에서 아끼던 사슴이 아들의 활에 쓰러져 가는 모습을 보며 성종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일제의 나라를 빼앗긴 비운의 왕인 고종과 순종. 비참했던 나라의 상황과 자신들의 처지를 잊기 위해 이들에게도 취미가 필요했습니다. 고종과 순종이 커피를 마시는 게 취미였다는 사실은 익히 잘 알려져 있는데요. 커피 말고도 고종과 순종이 흠뻑 빠졌던 취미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것은 바로 당구입니다. 아니, 왕이 당구를? 현재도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아 있는 당구는 20세기 초에도 대중적인 오락거리였습니다. 당구는 당시 옥돌이라는 명칭으로 불렸는데 조선에 체류했던 외국인들의 회고록에 의하면 19세기 말 서울 정동의 외국인 사교 클럽으로 유입된 후 전국으로 보급됐습니다. 왕실에서 당구를 즐겼다는 기록은 1912년 신문 기사를 통해 확인됩니다. 매일신보의 이왕가 개설의 옥돌실 사진과 이왕전하 옥돌 기사에 따르면 순종이 도쿄 소재 주식회사 니쇼테이에 주문해 두 대의 당구대를 구입했고 창덕궁 인정전 동행각에 당구장을 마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순종이 당구를 칠 수 있었던 건 월요일과 목요일, 옥돌 운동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순종은 정해진 날짜 이외에도 당구장에 빈번하게 왕림하는 등 엄청난 당구 사랑을 보여줍니다. 또한 순종은 외국인 당구 선수가 당시 경성에 오면 반드시 한 번씩은 만나봤을 정도로 당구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였던 고종도 당구를 좋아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고종은 덕수궁에 마련된 당구장에서 새벽 두세 시까지 당구를 쳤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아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부족하지 않은 당구에 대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고종이 나인들을 데리고 공을 치게 했다는 내용도 매일신보의 이태왕 전화 어환려견과 근상, 이태왕 전화 환갑 수연 기사에서 찾아볼 수 있죠. 아니 그러면 짜장면도 시켜 먹었으려나? 조선은 성리학이라는 딱딱한 이념이 지배하던 시기였습니다. 나라의 상징인 왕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하고 뭘 하려고 해도 아니 되옵니다 세례를 견디다 포기해야만 했죠. 그런 왕들이 유일하게 마음의 안식을 찾을 수 있던 곳이 바로 이런 소소한 취미가 아니었을까요? 지금까지 지브러리의 라오였습니다.